2020 볼링 국가대표 최강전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볼링장에서 김계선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회 둘째 날이 밝았는데요. 대회 둘째 날 이제 단체전 경기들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주장전과 2인조전, 3인조전, 또 감독픽 경기가 있고요.
스트라이크 더비. 네,
감독픽 경기가 사실 다른 여타 대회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또 경기 방식인데요.
그렇죠.
예, 상당히 또 기대가 되는 그런 경기 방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먼저 함께 하실 경기가 이제 주장전을 함께 하시겠는데요. 오늘 이제 단체전 경기 총 13경기로 펼쳐지게 되겠는데, 특히나 이제 선수들이 함께 하나가 되는 이제 팀워크를 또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더욱더 좀 기대가 되는 오늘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경기하는 모습을 뒤에서 바로 지켜보면서 같이 화이팅도 하고 네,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오늘 이 개인전과는 다르게 단체전 펼쳐지면서 선수들 모두 뒤에서 함께 또 파이팅을 하는 모습도 직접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국가대표 화이팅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양팀 한번 선수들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팀과 B팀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강대현 감독과 유영석 코치가 속해 있는 A팀, 김경민, 백승자, 최의섭, 양수진, 이익규, 최혜림, 정정윤 선수가 속해 있고요. B팀은 이제 조상현 감독과 박진희 코치가 이끌고 있고, 김종욱, 황현주, 최보금, 임가해, 지근, 그리고 김진선 선수와 홍인희 선수가 속해 있습니다. A팀과 B팀 이렇게 두 팀으로 나뉘어서 총 14명의 선수가 이제 7명씩 나뉘어져 있고요. 김경민 선수가 A팀의 주장, 그리고 김종욱 선수가 B팀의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단체전 준비되어 있는 경기 방식들 한번 쭉 보게 되면요. 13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운데 첫 번째 경기 이제 남자 주장전 김경민 선수와 김종욱 선수가 맡게 되겠고요. 이제 여자 주장전으로 백승자 선수와 황현주 선수가 맞붙게 됐습니다.
네,
주장을 이 선수들이 맡게 되는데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맏형과 뭐 나이겠죠?
아하. <laughs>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이어서 2인조와 2인조 경기들이 있는데요. 이제 남녀로 나뉘어서 이제 경기를 펼치는 것과 혼성으로 하는데 이 경기 또 스카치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뭐 일반 경기에 있지 않은 게임이기 때문에 상당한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3인조 경기와 단체전 경기, 감독픽과 그리고 마지막 5인조 경기로 펼쳐지게 되겠는데, 승점이 이제 첫 번째 경기부터 10번째 경기까지는 1점, 11번째 경기부터 13번째 경기까지는 승점 3점이 걸려 있으면서 마지막 그 경기 막바지에 이제 대역전을 또 노려볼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점수가 마지막 세 경기에 3점씩 있다 보니까 아마 마지막까지 치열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 펼칠 때의 5일 패턴이 어제와는 또 바뀌었습니다.
네, 어제는 41피트였는데 예, 오늘은 42피트 정비를 했고요.
예. 예.
오일량이 1mm 정도 예, 늘은 도쿄 패턴으로 월드볼링에 게시되어 있는 도쿄 패턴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에 이제 왼쪽에 김종욱 선수고요. 화면 오른쪽에 김경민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김경민 선수 첫 투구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984년생 인천교통공사 소속으로 2014 인천 아시안게임 그리고 2002 부산 아시안게임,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아시안게임에 모두 출전을 해서 이제 메달리스트, 금메달도 따왔었고요.
네. 네, 뭐 우리나라 최고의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대한민국 대표팀의 맏형으로서 예, 동생들, 후배들을 이끌고 있는 김경민 선수.
네. 네.
김경민 첫 프레임 10핀이 남았습니다.
네. 아하. 정확하게 공략한 것 같은데요.
예.
예, 10번 핀 있었네요.
참 선수들에게, 이 오른손 선수들에게는 저 10번 핀이 참 어렵습니다.
그쵸? 왼손 선수한테 7번 핀이나 오른손 선수한테 10번 핀이나 뭐 그 가장 풀어야 되는 숙제죠.
그렇습니다. 첫 번째 프레임 첫 투구에 9개의 핀을 넘긴 김경민. 자, 10번 핀을 향해 정확히 처리를 해줬고요.
네.
마지막 피니시 동작 이후에 자신의 좀 발을 아래를 쳐다보는 김경민 선수였는데요.
네. 아무래도 어프로치 상태가 예, 아래쪽 부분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바로 아마 가서 뭐 수정을 예, 닦는다거나 예, 방법을 취할 거예요.
예. 이물질을 좀 처리를 해야 되겠고요. 김종욱 선수의 모습, 1986년생 부산광역시청 소속입니다. 얼마 전에 열렸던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 김종욱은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아! 예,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스트라이크로 기선제압을 해놓은 김종욱 선수.
네.
아, 공이 뭐, 예.
아,
큰 앵글을 이용해서.
네. 두 선수 다 고 RPM의 예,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이제 RPM이 높을수록 더 많은 또 핀 액션을 기대해 볼 수도 있고요.
예. 그만큼 뭐 빠른 스피드와 많은 회전이 겸비돼야 되는 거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어서 김종욱의 이 프레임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스트라이크!
더블로 이어가는 김종욱.
어우, 시원합니다. 어제 경기보다는 훨씬 더 시원한 스트라이크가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그러네요. 아, 이 주장, 양팀 주장 선수의 이 스트라이크와 스페어 처리를 보고 있으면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예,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특히나 이번 김종욱 선수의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보시죠. 아, 10개의 핀 정말 예,
아, 조금 pocketing이 얇지만 뭐 RPM이 워낙 좋다 보니까 좋은 finishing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경민도 스트라이크! 아, 양팀의 주장 팽팽합니다.
좋습니다. 네. 주장전이라 그런가 확실히 다르네요. 네.
그러네요. 자, 김경민 선수의 투구 동작 이제 뒤에서 한번 보시고요.
아, 예. 팔로우 스윙 너무 좋아요.
아, 그런가요? 예.
국가대표니까 설명할 필요가 없지만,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뭐 흠잡을 곳이 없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TV에서 국가대표 경기를 잘 접할 수 없는데 이런 또 재밌게도 경기도 해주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저희 볼링 플러스와 함께 하시면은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볼러들과 24시간 계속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세계 최초죠?
그렇죠.
네.
예, 세계 최초 볼링 전문 채널 볼링 플러스. 예. 김경민. 여기도 김경민도 더블로 이어가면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네, 정말 꽉 차게 들어가서 10번 핀이 마지막에
자, 그렇습니다.
시원하게 핀덱에서 모든 핀이 확 사라졌죠.
<laughs> 아, 그렇죠.
네.
예. 자, 옆 동작, 예, 투구 동작을 옆에서 한번 슬로우 모션으로 자세히 한번 살펴봤고요. 스트라이크 장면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이어서 김종욱 선수의 3프레임, 앞서 2프레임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주면서 더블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터키까지 이어가는 김종욱.
오, 스트라이크! 조금 pocketing이 1번 핀이 얇게 쳐야 되는데,
예,
워낙 골피맨 선수들은 이런 패시를 자주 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스윙 나무랄 데 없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깔끔하게 10개의 핀을 모두 쓸어낸 김종욱 선수가 또 곧장 네 번째 4프레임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상당히 어제 경기도 뭐 선수들이 잘 치러줬습니다만 오늘 대회 둘째 날에 더욱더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김경민 선수는 자신의 오른팔에 지금 테이핑을 다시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저렇게 테이핑을 함으로 인해서 선수들이 좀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부상 방지 역할도 있고요.
예.
예. 아니면 그 전에 조금 손목에 부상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보호 차원에서, 예, 많이들, 예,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하. 예. 자, 이제 다음 투구를 준비하고 있는 김종욱 선수인데요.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3위에 오르면서 2018년에 이어서 2년 만에 다시 국가대표 엔트리에 들게 된 김종욱 선수고요.
네. 유영석 감독님의 모습이 보이시네요.
예, 화면에는 유용섭 감독의 모습, 인천 교통공사를 또 맡으면서 김경민 선수와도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김종욱 선수는 부산광역시청 소속으로 활동을 해주고 있고요. 제 화면에는 여자 선수들과 또 왼쪽에 박진희 코치 감독의 모습이 보입니다.
네. 네, 박진희 코치 작년에 오셔서 팀 분위기가 더 좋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박진희 코치의 오른편에 김진선 선수가 앉아있는데 어제 개인전 여자부 우승을 했었습니다.
네. 뭐 김진선 선수 같은 경우도 뭐 국가대표는 다 잘 치지만 뭐 집중력도 뛰어나고 뭐 코치가 봤을 때는 되게 뭐 탐나는 선수.
예. 아, 그렇군요.
네.
예.
동생도 볼링 선수인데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김종욱의 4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를 어김없이 쳐내고 있는 김종욱. 4 in a row 김종욱.
브레이크 포인트에서 핀까지 싹 빨려 들어가는 느낌으로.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정말 핀이 공을 쭉 빨아들이는 느낌이 있네요.
네.
예.
고RPM 선수들은 뭐 브레이크에서 공이 없어졌다, 뭐 빠르게 뭐 pocketing이 됐다, 이런 표현도 쓰죠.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자, 뒤처질 수 없는 김경민 선수인데요.
아,
스트라이크 터키. 김경민도 터키를 만듭니다.
네, 대단한 추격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딱 느낌이 멈추면 내가 이긴다, 이런.
아, 그렇습니다.
아예.
예. 자, 이런 양팀 선수의 스트라이크 행진이라고 하면 정말 경기 끝까지 지켜봐야 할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벌써 이제 5프레임을 준비하고 있는 김경민 선수.
네.
김경민 선수의 한 번의 9핀 스페어 처리 이후 두 선수 모두 지금 스트라이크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뭐 국가대표 선수들이랑 워낙 좋은 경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대한민국 대표팀의 맏형 김경민. 김경민 스트라이크 4 in a row.
네. 정확하게 뭐 스트라이크 pocketing이 되는 과정이 1번, 3번, 5번, 9번인데 정확하게 1번, 3번, 5번, 9번 순서대로 뭐 3번, 6번, 10번 핀 순으로 1번, 2번, 4번, 6번, 아니 7번 핀 순으로.
예.
예.
예. 숫자가 굉장히 많네요.
그렇죠.
<laughs> 예.
4핀을 맞춰서 10핀을 쓰러뜨려야 되니까, 아, 6핀을 쓰러뜨려야 되니까요.
아, 그렇군요. 예. 이어서 지금까지 완벽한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김종욱이 그 완벽함을 5프레임까지 이어갑니다.
아, 깔끔합니다.
경기 절반까지 온 현재 상황에 5bagger 김종욱.
네. Max 최고 점수는 뭐 다 치면 300점이고요. 김경민 선수는 290점이 되겠는데 우선 뭐 멈추면 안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두 선수가 이제 국가대표 선수인 만큼 최고의 실력을 갖고 있기에 이제 한 번의 실수가 바로 패배로 연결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2020 볼링 국가대표 최강전 대회 둘째 날 첫 번째 경기. 양팀의 주장 대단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김종욱 여기서 텐핀이 남습니다.
아, 아쉬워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모르죠.
그렇죠. 일단 여기서 스페어 처리를 하고 이어지는 김경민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만든다면 동점이 되고요. 일단은 스페어 처리를 해줘야 하는 김종욱 선수. 예, 어렵지 않게 해줬습니다.
이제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김경민 선수가 유리한 입장에, 네, 아직 진행을 안 했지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한번 지켜보시죠.
네, 워낙 뭐 가정에도 충실한 남자이고, 네, 두 딸의 아빠죠.
아, 예. 그렇군요. 비시즌 기간 동안은 또 캠핑을 다니면서 가족과 좀 화목하게 지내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캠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김경민. 김경민의 공!
와!
김경민의 스트라이크로 바짝 따라붙어 버키를 날아내 봅니다.
네, 이렇게 되면 <laughs> 우선 유리한 입장은 김경민 선수죠.
김경민 선수죠.
예.
예. A팀의 주장 김경민. 김종욱 선수의 스페어 처리를 보고 자신의 스트라이크로 맞대응을 하면서 조금씩 앞서 나갈 발판을 마련해 놨습니다.
현재 스코어 시트의 점수상으로는 1점 차인데, 예, 우선은 아직 남은 프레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좋아요.
김경민 스트라이크!
아, 좋습니다.
김경민 지금 6bagger입니다.
네. 현재 240점대를 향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투구 동작 한번 스텝 시작부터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손을 쭉 뻗어내면서 밀어내는 모습.
네. 백스윙에서, 네, 포워드 스윙으로 나오는 과정에서 과감하게 공을 안아서 시원하게 마지막에 팔로우 스루까지 이어지는 선수죠.
예. 그렇습니다. 자, 미소를 살며시 지어 보이고 있는 김경민 선수. 김종욱. 김종욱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다시 자신의 분위기를 살려보는 김종욱입니다.
팽팽하네요.
아, 두 선수 너무 대단한데요. 예.
주장, 확실히 주장은 주장입니다.
<laughs> 예. 앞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괜히 뭐 나이가 많다고 해서 주장이 된 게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이만큼 국가대표를 대표하는, 예, 주장으로서 그 또 실력을 겸비한 두 선수입니다.
다른 선수도 잘 하지만, 네.
그럼요. 예, 맞습니다. 한 번씩의 스페어 처리만이 있고요. 모두 스트라이크를 쳐내고 있는 김경민과 김종욱 선수의 맞대결. 이제 8프레임으로 넘어왔습니다. 김종욱. 김종욱 스트라이크.
네. 어우, 오늘은 너무 멋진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지금 같은 상황이 펼쳐진다고 하면 손에 계속 땀이 쥐어질 수밖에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네. 지금 두 선수 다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게 되면은 김종욱 선수는 279점이 되고요.
예.
김경민 선수는 290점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말씀해 주셨다시피 훨씬 조금은 유리한 위치에 있는 김경민 선수. 과연 이 유리한 위치를 지켜낼 수 있을지.
네.
지켜냅니다.
스트라이크. 좋아요.
Seven bagger 김경민. 자, 예.
평소에 뭐 체력 관리나 뭐 자기 관리가 되게 뛰어난 선수예요.
아, 그렇군요. 그렇기에 이제 국가대표도 12번이나 엔트리에 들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 선수촌에서 뭐 저녁 시간 이후에는 트레이닝만 중점적으로 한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철저한 자기 관리에 또 표본이 돼주고 있는 김경민 선수. 김경민의 이번 프레임 8bagger입니다.
네,
김경민.
멋있네요.
아, 유영섭 감독의 표정이 굉장히 밝습니다.
<laughs>
<laughs> 예. 강대현 감독과 유영섭 감독이 나란히 앉아서 이제 A팀의 김경민 선수를 응원해주고 있는 가운데,
어제와 다른 모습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의 높은 점수, 아직은 담담한 표정으로 승부를 끝까지 지켜봐야겠다는 눈빛을 보여주고 있는 김경민 선수입니다.
네.
김종욱도 스트라이크.
아,
아, 정말 뒤처질 줄 모르고 팽팽하게 바짝바짝 따라붙고 있는 김종욱.
역시 국가대표예요, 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중에 최강을 가리는 뭐 경기지만 국가대표 되게 되게 어렵거든요. 예.
예, 뭐 소위 말해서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네, 그렇죠.
예.
그만큼 노력의 결과물이겠죠.
맞습니다. 예. 김종욱 김종욱의 프레임!
네.
또 한 번 10개의 핀을 모두 쓸어냈고요.
이렇게 되면 김경민 선수는 멈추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김경민 선수 입장에서는 오히려 지금 더 부담감, 압박감을 느낄 수도 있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네. 이 상황이면 김경민 선수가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면 290점이 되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김종욱 선수가 스트라이킹 아웃 하게 되면 279점이고요.
예.
우선은 다 치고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과연 김종욱 선수가 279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7번 핀은 넘어갔고요. 아, 본인 역시 굉장히 아쉬워하는 표정이 역력합니다. 하지만 흔들림 없는 김경민의 표정.
이 지금 상황은 김경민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하면 스트라이크를 치고 치면 이기게 되고 스트라이크 못 치면 이제 그 다음에 치는 핀수에 대해서 동점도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이제 268점으로 이번 경기를 마무리한 김종욱 선수고요. 승패 여부는 이제 김경민 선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경기를 마친 김종욱 선수가 이제 밝게 웃으면서 동료 선수들과 눈을 맞춰보는 모습이었습니다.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그러네요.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그 의지를 강렬한 눈빛으로 보여주고 있는 김경민.
네!
김경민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승리를 결정짓는 스트라이크죠.
김경민이 김종욱을 상대로, B팀의 주장 김종욱을 상대로 기선제압을 확실하게 완벽하게 해냅니다.
주장다운 모습이네요.
그렇죠. 예. 이 주장으로서의 부담감, 그리고 첫 경기라는 좀 긴장감도 있을 텐데
네.
그것을 모두 훌훌 털어버리고 김종욱 선수를 상대로 해서 승리를 하게 된 김경민 선수입니다. 김종욱 선수가 패하긴 했습니다만 너무 잘 친, 소위 말해서 졌잘싸라고 하죠.
어우. 네.
졌지만 잘 싸웠다.
<laughs> 네.
예. 자, 김경민 스트라이크 행진은 멈출 줄을 모릅니다.
아!
아, 유영석 감독의 입이 벌어졌어요. 예.
앵글도 뭐 크게 쓰지만 RPM이 워낙 좋다 보니까 너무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강하게 브레이크에서 <laughs> 공이 없어진다 라고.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투구를 기다려봐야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좀 1프레임에 9핀 스페어가 조금 아쉽네요.
그렇죠.
예.
TV에서 퍼펙트 경기를 볼 수 있는.
그러게요. 예. 마지막 투구를 준비하고 있는 김경민. 자, 이 공 과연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290점.
네.
정말 높은 점수로 승리하는 김경민 선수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한 명씩 <laughs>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네요.
<laughs> 자, 290대 268점으로 A팀의 주장 김경민 선수가 승리하면서 A팀의 승점 1점을 가져와 줍니다. 자, 뒤에 있는 이제 유영석 감독의 모습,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인데요. 예.
좋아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니면 다른 감독분을.
<laughs> 예.
예.
굉장히 기분이 좋은 모습이 선수들과 코치들의 모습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김경민 선수의 투구 장면, 지금의 경기 장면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프레임의 9핀 스페어 이후에 2프레임부터 지금 마지막 10프레임까지 완벽한 경기를 펼쳐줬습니다.
네, 그렇죠.
말 그대로 던진 공 이후에 공이 빨려 들어가는 강한 힘이 있는 파워풀한 그런 투구 동작을 보여주면서 예,
던지면 스트라이크죠. <laughs> 전체적인 동작을 뭐 흠잡을 데 없는 선수들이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회 둘째 날 단체전 첫 번째 경기 주장전이었는데요. A팀의 김경민 선수가 290점 놀라운 하이스코어로 승리하면서 승점 1점을 먼저 가져왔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여자 주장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자 주장전에는 지금 이제 두 선수, 백승자 선수와 황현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팀, 이 여자 대표팀을 이끌어주는 또 맏언니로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